저도 공부를 하고 있어요. 저도 이제 삼십 대지만 계속 공부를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필기를 하고 있다. 뭐 한국사는 나이가 없습니다. 그냥 누구나 알고 있어야 되는 중요한 내용이죠. 근데 이렇게 할 때 여기 특히 근현대사는 이런 사람의 이름을 잘 외워야 돼요. 김옥균 <laughs> 이렇게 시험에 이렇게 사람 사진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잖아요. 이럴 때 사진을 넣고 나만의 필기 노트를 만들고 이 사람 이름이 어, 서재필. 만약에 시험지에 이 사진이 나오면은 갑신정변과 관련된 거니까 내가 보고 공부해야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 사진을 어떻게 넣을 것인가? 이미지 저장해서 불러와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냐? 아닙니다. 자, 삼성 인터넷을 켜겠습니다. 삼성 인터넷을 켜신 다음에 여기서 구글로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구글을 켜고 나서 이번에는 서재필 말고 어, 박영효를 검색을 해볼게요. 박영효 이분을 딱 검색을 해서 이 사람도 얼굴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 가지 사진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마음에 드는 사진 하나 딱 고르시고, 네, 고르신 다음에 이대로 그냥 쭉 드래그 하면 됩니다. 딱 놓으면 사진이 여기 쏙 들어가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크기만 내가 딱 조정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서재필 옆에 이 사람 이름이 박영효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별표 치라고 했으면 별표 쳐놓고 외우면 되겠죠. 그러니까 사진을 넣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냥 쭉 드래그해서 넣기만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나만의 필기 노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다가 내가 인강까지 봐야 된다. 그러면은 인강을 찾아가지고 열면 되겠죠. 인강 한번 볼까요? 어, 선생님이 그때 강의하신 내용이 여기 있네 해가지고 강의를 딱 열어가지고 강의를 보면서 공부도 하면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태블릿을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